안녕하세요. 도끼선생입니다. 전 세계에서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한 사람은 마이크로 스트래터지의 씨이오 마이클 세일러입니다. 그는 절대로 비트코인을 팔면 안 되고 정생활비가 필요하면 담보대출을 활용하라고 조언했습니다. 마이클 세일러는 현재 십구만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으며 평가금액은 십구조 원에 육박합니다. 그가 전 세계 최고의 비트코인 부자가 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차이는 바로 담보대출을 시기적절하게 잘 사용했던 것입니다. 사실 대출이라면 리스크부터 떠올릴 수 있는데 그는 어떻게 담보대출을 활용해 최고의 부자 반열에 오를 수 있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제가 운영하는 단톡방에서는 비트코인 대출 정보와 급등 종목 추천도 실시간 제공하고 있으니 영상 하단 더보기에 나오는 카톡 링크를 통해 입장 신청이 가능합니다. 마이클 세일러는 앞으로 십 년간인 이천삼십사 년까지 비트코인은 매년 이백 퍼센트의 상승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한다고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을 매도하는 짓은 어리석다고 충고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평범한 일반인인데 생활비가 필요할 때는 매도를 해서 현금을 만들어야 하는데요. 그는 왜 절대 팔지 말라고 강조할까요? 마이클 세일러의 대출 전략을 가장 잘 설명한 사람은 비트코인 분석가 마크 모스입니다. 그는 비트코인 대출을 잘 활용하면 평생 생활비와 노후를 대비할 수 있다고 조언했는데요. 그는 먼저 비트코인을 팔면 엄청난 세금을 내야 하기 때문에 비트코인 매도는 자산을 갉아먹는 행위라고 말했습니다. 미국은 양도세가 오십 퍼센트에 달하고 한국은 내년부터 이십이 퍼센트의 양도세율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금투세다, 양도세다 점점 세금이 강화되는 추세이기 때문에 마이클 세일러가 강조하는 부분을 주목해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일억 원 상당의 비트코인을 갖고 있고 오 년간 보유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상승률은 마이클 세일러의 매년 이백 퍼센트 상승보다는 보수적으로 가정했을 때 오 년 뒤에 비트코인은 삼십억 정도의 가치가 됩니다. 그리고 이 시점부터 평가금액의 오 퍼센트의 담보대출을 받는다고 가정해보면 일억 오천만 원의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육 년 시점 평가금액은 육십억 원, 그리고 평가금액의 오 점 오 퍼센트인 삼억 삼천만 원의 대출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삼억 삼천으로 기존 대출인 일억 오천만 원을 갖게 되면 잉여 현금 흐름이 일억 팔천만 원이 남게 됩니다. 이때 비트코인을 팔게 되면 양도세가 발생하지만 대출을 갖고 남은 금액인 일억 팔천만 원에 대해서는 세금이 전혀 없는 것이죠. 이렇게 매년 일억 팔천에서 이억 천만 원의 생활비를 풍족히 쓰고서도 백육십억이 남게 됩니다. 비트코인 개수가 증가한 것은 아니지만 달러나 원화로 환산한 비트코인의 가격은 백육십 배가 상승하게 되는 것이죠. 만약 여러분이 일억 원을 은행에 예금해 두었다면 십 년 뒤에도 일억 원이 되었을 것이고 물가 상승을 감안하면 마이너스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생활비로 사용한 금액들은 전부 비과세가 됩니다. 글로벌 금융사들은 비트코인을 처음에는 부정하다가 이제는 이티에프를 출시했듯이 앞으로 비트코인 담보대출과 신탁 상품도 출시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세계 최고의 부자 마이클 세일러가 말한 비트코인 비과세 담보대출 전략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영상에 나온 내용 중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코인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자유롭게 질문이 가능합니다. 입장 신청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오 번과 코인 정보방 메시지 남겨주시면 코인 단톡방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성공 투자하세요.